날마다 성경 읽기 역대상 5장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심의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부에라이니 그는 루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수르 왕 디글랏 빌레세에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무먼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짜손은 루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네와 바산에 산 사밭이요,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아로아야 손자요, 길르아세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군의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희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르악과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왕 요담때와 이스라엘왕 여로보암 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루벤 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 곧능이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만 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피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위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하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 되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수르 왕 디글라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 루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역대상 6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앗과 무라리오 그 아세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누아스를 낳고 비누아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북기를 낳고 북기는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이둡을 낳고 아이두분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하스를 낳고 아이마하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아난을 낳고 요아난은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이두분을 낳고 아이두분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리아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누부갓네사르 손으로 유다와 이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앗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림니와 시무이요. 그앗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림니요. 그의 아들은 야하시요. 그의 아들은 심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잇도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레이며그 아들에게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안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우리에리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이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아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림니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괴가 평안을 얻었을 때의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 아들이요, 도아는 수배 아들이요, 수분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핫의 아들이요, 마핫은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핫의 아들이요, 다핫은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알의 아들이요, 이스알은 그핫의 아들이요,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해만의 형제 아삽은 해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기아의 아들이요, 베레가는시무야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아세야의 아들이요. 바세아는 말기아의 아들이요. 말기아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핫의 아들이요. 야핫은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디의 아들이요. 앞뒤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베아의 아들이요, 하사베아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살이요 그의 아들은 비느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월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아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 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 앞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 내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뜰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필렌과 그 초혼과 드빌과 그 초혼과 아산과 그 초혼과 베세메스와 그 초혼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혼과 알레멧과 그 초혼과 아나독과 그 초혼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열셋이었더라. 그 하자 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보와 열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나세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수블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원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하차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벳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그 초원과 가드림몬과그 초원이며 또 그하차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랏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그 초원과 기리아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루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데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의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그 초원과 야셀과 그초원을 주었더라. 아멘. 5장에서는 루벤 갓 요단 동편의 문하세지파의 계보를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도와 승리하게 하신 일을 말한 이따른세 구절은 어디입니까? 20절로 22절입니다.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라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마리와 양 25만마리와 낙위 2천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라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서로 사로잡힐 때까지 이를 얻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루셨음을 알리려고 기록자는 각 지파의 번성함과 경계를 말합니다. 특히 창세기 15장 18절에서 말씀한 동북쪽 경계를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구절입니다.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일지라도 범죄하면 징계합니다. 그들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준 이따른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25절과 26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수르 왕 디글랏 빌레셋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르벤과 갓과 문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6장은 레위지파만 기록합니다. 유다 백성이 포로됨도 하나님의 이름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6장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누부간 네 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아멘. 계보가 이제껏 아버지에게서 아들의 순서였으나 거꾸로 아들에게서 아버지에게로 올라가기 시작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33절입니다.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 중에 그하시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과 만나는 장소로 성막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이 목적을 위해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세우셨는데 이들의 임무를 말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48절 49절입니다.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멘. 이스라엘을 민족으로 일으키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어떻게 그들을 지켜왔는지 짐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족보를 이어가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결국 우리로 하나님의 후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뜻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며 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국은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성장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대한 순종과 복종이 우리를 달라지게 하고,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자라나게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